안녕하세요. 과학 김춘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5단원을 이제 다 마치고 있습니다. 5단원 산과 염기에 대한 정리를 하고서 그림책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5단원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을 총 정리를 하고 5단원의 내용 중에서 내가 그림책으로 만들고 싶은 것을 그림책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5단원 처음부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시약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를 했죠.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산성용액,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염기성 용액. 그래서 지시약이라는 것은 어떤 용액을 만났을 때 그 용액의 성질에 따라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는 물질을 지시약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시약은 리트머스 종이라든지 페놀프탈레인 용액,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지시약을 가지고 용액을 분류를 해보았을 때 이렇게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에서는 변화가 없고, 그 다음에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을 산성용액이라고 했죠. 산성용액에는 식초라든지 레몬즙, 사이다, 묽은 염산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염기성 용액은 아까와는 반대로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붉은색으로, 그 다음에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었을 때 푸른색이나 노란색으로 변하게 만드는 것이 있었고, 이것은 빨래 비눗물이라든지 석회수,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 등이 있었는데 이것을 염기성 용액이라고 했습니다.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는 것도 실험을 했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달걀 껍데기, 그 다음에 대리석 조각, 그 다음에 삶은 달걀 흰자, 두부를 넣었을 때 이렇게 산성 용액에서 기포가 발생하면서 녹는 것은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이 있었죠. 근데 염기성 용액에서는 이제 변화가 있는 것은 삶은 달걀 흰자와 두부가 녹아서 흐물흐물해졌습니다. 특히 이제 산성용액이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이 산성용액이 달걀 껍데기와 대리석 조각을 녹이는 것이 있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산성비가 오니까 그 원각사지 10층 석탑을 그 유리로 이렇게 된 보호장치를 하는 것도 기억해 보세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산성용액과 염기성 용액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렇게 자주색 양배추 이쪽으로 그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넣었을 때 이쪽으로 갈수록 산성이 더 강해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염기성이 더 강해진다는 색깔 변화가 나타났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묽은 염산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묽은 수산화 나트륨을 용액을 넣는 거예요. 그럼 산성 용액에다가 염기성 용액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어떻게 돼요? 산성이 점점 약해진다는 거죠. 또 만약에 두 번째 실험에서는 염기성 용액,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다가 묽은 염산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염기성이 점점 약해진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다 모든 학급이 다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생활에서 이렇게 산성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산성용액은 주로 이제 식초를 가지고서 이렇게 생선을 손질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변기용 세제를 할 때 변기 청소를 할 때도 산성용액을 사용하기도 했고, 염기성 용액은 이제 속이 우리가 이제 위액 자체가 이렇게 속이 쓰리거나 할 때, 산이 너무 강할 때 속이 쓰리죠. 그럴 때 제산제를 먹는다거나 표백제로 욕실을 청소할 때 염기성 용액을 이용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태까지 그 5단원에 대해서 전체 정리를 했고요. 이번에는 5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그림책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 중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것 내용을 스토리보드로 짜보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많은, 여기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모두 다 담으려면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 주제를 한 가지를 잡아도 되고 아니면 두 가지 정도 주제를 잡아서 쓴 다음에 글과 그림으로 나타낼 겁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우리가 3단원에서 내 이름은 태풍을 가지고서 스토리보드를 만들고 그림책 만들었던 거 생각나죠? 그래서 기본 형태를 내가 두 칸을 할 건지 네 칸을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먼저 생각을 하고 제목을 정하는 거예요. 산과 염기라면 뭐 내 이름은 산성, 뭐 내 이름은 염기성 하고 해줘도 되고요. 그럼 거기에서 나타날 핵심 주제가 있고 줄거리가 있고 그림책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그림책 우리 만들었던 거 잠깐 살펴볼까요? 5학년 4반 어린이들이 만들었던 그림책을 살펴볼게요. 그럼 지난번에 이거 5학년의 4반인데 이 친구가 바람 만들기를 주제로 이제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서도 한눈에 이렇게 싹 볼 수 있게 굉장히 재미있게 잘 나타냈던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내 이름은 구름, 그 다음 이슬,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네 칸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간단하게 이제 해풍과 육풍 바람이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줬습니다. 색깔 표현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름 이야기를 주제로 이렇게 안녕, 반가워, 나는 구름이야. 그러면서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었고요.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의 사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계절별 특징을 이렇게 여러 가지 글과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여기 친구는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이렇게 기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아까처럼 해풍과 육풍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이 친구는 내 이름은 태풍이라는 그것에 대해서 태풍을 좀 설명을 해줬죠. 그리고 8칸으로 나누어서 태풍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친구는 이제 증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태풍 중에서 어떤 것인지를 일단 재미있는 만화처럼 해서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태풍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여러 가지 글과 그림으로 나타냈고요. 자, 여기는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해서 나타냈습니다. 여기 친구는 이슬이 태어나는 과정, 어떻게 생겨나는지를 글과 그림으로 표현을 했고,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나타낸 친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그 수증기가 이제 응결해서 만들어지는 원리, 그 다음에 이슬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림이 조금 커서, 네. 수증기, 이슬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태풍이 생겨나는 원리, 어떻게 태풍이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친구는 이건 뭘까요? 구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색깔이 변화하는 과정, 그 다음에 이거를 과학실에서 실험하는 과정 같은 것을 잘 이제 캐릭터를 구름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용해서 나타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날씨 변화에 따라서 변화하는 과정을 글과 그림으로 나타냈고요. 여기 친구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 친구는 이제 태풍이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친구들이 여태까지 만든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른 영상 자료는 선생님이 그 패들렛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참고로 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여지는 게 이제 패들렛 자료이고요. 이 중에서 이번에는 산과 염기 그림책 만들기라고 이렇게 패들렛을 올려줄 건데 거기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서 여러분이 직접 자료를 올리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제 5단원을 마무리를 하고 4단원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